여보, 급하게 왜 불렀어요? 무슨 일인데요?
아, 당신 이 두 사람 혹시 알아?
민철아, 민정아 어떻게 왔어?
정말 당신 자식들이 맞는 거야.
네, 제 아들하고 딸이에요.
엄마, 민정이하고 저 둘 다 대학 합격했어요.
진짜 합격했어. 빨리 보여줘봐.
엄마와 자녀는 오 년 만에 만난 것인데요.
이건 서울대랑 연세대 합격증이잖아. 부모가 제대로 못 도와줬는데도 정말 대견하구나.
엄마, 근데 학교에 등록금 내야 하는데 돈이 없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매달 생활비 보내줬는데. 민철아, 네 다리는 어떻게 된 거야?
고모가 그 돈 다 가져갔어요. 저희한테는 한 푼도 안 줘요. 다리는 알바하다 다쳤어요. 정말 어쩔 수 없어서 엄마 찾아왔어요.
그럼 아빠는? 아빠가 너희 신경 안 써.
아빠는 새 여자 만나서 집에 안 들어오세요. 오빠랑 저 며칠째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어쩜 그럴 수가 있단 말이야. 정말 못된 사람이네. 등록금은 얼마가 필요한 건데?
오빠랑 합쳐서 천만 원 정도요.
여보, 혹시 돈 좀.
남성은 표정이 굳어지면서 나가버리는데요.
얘들아 괜찮아. 엄마가 모아둔 돈 있어.
밖으로 나온 남성은 잠시 고민을 하더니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데
여기 천만 원 있어. 가져가서 등록금 내고 모자라면 엄마한테 연락해. 아 맞다. 여기 직불카드에 이백만 원 정도 있어. 생활비로 사용해.
엄마, 동생하고 저 엄마랑 같이 살고 싶어요.
민철아, 민정아 고모 집에서 행복하지 않니?
고모는 우리 신경 안 써요. 고모 아이들만 챙겨요. 동생하고 저는 배불리 먹어본 적 없어요. 남은 반찬이랑 남은 밥만 먹어요.
얘들아 엄마도 지금 새 가정 꾸렸잖아. 새 아빠도 있고 너희하고는 함께 살기 힘들어.
엄마, 왜 다른 애들은 다 엄마 아빠 있는데 오빠하고 저만 없어요. 엄마도 아빠처럼 우리 버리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너희는 엄마가 낳은 아들하고 딸이야. 엄마가 어떻게 너희를 버려.
여보.
바로 그때 남성이 들어오는데요.
아저씨, 죄송합니다. 저희들 이제 가볼게요.
잠깐만 얘들아, 구내식당에 말해뒀어. 생선하고 고기 좀 준비했으니 먹고 가.
밥을요.
그리고 그 돈은 두고 가.
아저씨, 이건 저희 등록금이에요.
괜찮아, 빨리 밥 먹으러 가.
남매는 어쩔 수 없이 돈을 주고 나가는데요.
당신 의논도 안 하고 왜 애들한테 돈을 줘?
오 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생활비 보낸다고 엄마 역할 다 한 줄 알았는데 그 돈도 전달 안 됐다니 제가 어떻게 외면해요.
애들한테 잘해주는 건 좋아. 근데 돈만 준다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 안 되잖아. 돈으로 밥은 사줘도 부모 사랑은 못 사줘.
고모도 아빠도 다 버렸는데 엄마까지 외면하면 애들은 어떡하나요? 그렇다고 당신 부담되게 데려와서 같이 살 수도 없잖아요.
무슨 부담이야. 당신 자식이 내 자식인데 당연히 같이 살면 되는 거지.
대표님, 가져왔습니다.
그때 비서가 가방을 전해주는데
삼천만 원이야. 학비 내고 생활비로 써. 그리고 애들 데려와서 같이 살자.
여보, 당신이 낳은 애들도 아닌데 게다가 우리 애기도 곧 태어나잖아요.
친자식 아닌 게 뭐가 중요해. 당신 자식이 내 자식이야. 애들은 이미 상처받았어. 우리가 사랑 줘야지. 수저 두 벌만 더 놓으면 돼.
여보 고마워요.
뭘 고마워해. 우린 가족이야. 빨리 방 두 개 마련해. 애들 데려와서 우리 완전한 가정 만들자.
아빠?
혈연보다 중요한 건 진심 어린 사랑이네요. 당신 자식이 내 자식이라는 새아빠의 결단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